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제9기 서울시정학교 2조입니다.
프레젠트입니다. 평범한 현재를 특별한 선물 같은 경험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5G이다. 시정 관련 내용을 빠르고 많은 내용을 알 수 있으니까.
사이다입니다. 서울시정에 관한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어 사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중물이다. 서울시에 대하여 잘 알 수 있게 해주니까.
지도입니다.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가꾸어 나가야 바람직할지 도와주는 좋은 지도 같기 때문입니다.
이정표이다. 방랑하는 나에게 방향을 알려줬기 때문이다.
저에게 있어 시정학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시에 대한 갈증을 해결해줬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숲 가꾸기입니다. 서울시에서 심고 가꾸는 나무들을 만나고 살펴보고 정성껏 자라도록 함께 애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와 나의 서울살이 설명서입니다. 네.
느낌표입니다. 물음표가 시간이 갈수록 느낌표로 바뀌어집니다.
땡.
특별한 정보 서비스다. 새로운 정보 많이 배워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